안녕하세요. 제이조 경영연구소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전세계 모든 기업의 성장 전략을 열 가지로 정리해 놓은 책 그로스 아이큐를 통해서 중소기업 또는 스타트업에서 사용하기 적합한 전략에는 어떤 것이 있고 또 그런 전략을 사용하기 위해서 전제되어야 하는 것에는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열 가지 전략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업이 사용하는 열 가지 성장 전략에는 고객 경험 경로, 고객층 침투 경로, 시장 가속화 경로, 제품 확장 경로, 고객 제품 다각화 경로, 판매 최적화 경로, 고객 이탈 최소화 경로, 제휴 관계 경로, 협조적 경쟁 경로, 비인습적 전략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열 가지를 간단하고 빠르게 개념 정리 정도만 해드린 뒤 중소기업 또는 스타트업에서 가장 적합한 전략 세 가지에 대해 자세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객 경험 경로입니다. 고객 경험은 고객이 기업의 제품, 직원, 다양한 판매, 서비스, 마케팅 채널을 참여하고 나서 발생하는 감정에 근거합니다. 기업은 이런 고객 경험의 수준을 높여 고객들의 추가 구매와 지지를 부추김으로써 성장할 수 있습니다. 고객 경험과 고객에게 집요하게 초점을 맞추는 것은 다른 모든 경로의 토대여야 하며 고객 경험 경로는 어떤 방식으로든 다른 아홉 가지 경로를 뒷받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객층 침투 경로입니다. 이는 기존 고객에게 기존 제품의 판매량을 늘리는 전략을 말합니다. 새 고객을 유치하는 것보다 기존 고객의 구매를 늘리는 것이 보다 비용 효율적이고 성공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이 경로는 새로운 고객을 확보할 돈이나 시간이 부족한 기업에 적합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시장 가속화 경로입니다. 이는 기존 제품을 활용해 새 시장에 진입하는 방법으로 시장 점유율보다는 시장 확대에 집중하는 전략입니다. 즉, 기존 고객과 비슷한 고객에게 기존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새 시장을 선택하는 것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는 다른 국가의 기존의 제품을 약간만 변형을 해서 비슷한 고객군을 표적으로 진출하는 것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제품 확장 경로입니다. 이는 신제품을 기존 시장에 판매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신제품을 출시할 때 많은 기업들이 제품 개발에 대한 부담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제품 확장 경로를 추진하려 할 때 무조건 원점으로 돌아가 신제품을 설계하는 첫 단계부터 시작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나치게 제품에 초점을 맞추면 기업은 곤경에 빠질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제품 개발에 대한 부담이나 리스크를 완화할 수 있는 방법으로는 다른 기업과 제휴를 맺거나 협조적 경쟁 관계를 유지하는 것이 있습니다. 이는 각각 열 가지 성장 경로 중 하나로 뒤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은 고객 제품 다각화 경로입니다.
이는 신제품을 완전히 새 고객에게 파는 것을 말합니다. 이 경로는 꽤 위험한 편에 속하는 경로입니다. 때문에 혁신의 문화를 받아들일 준비를 갖춘 직원을 보유해야 하며 마케팅과 판매 분야에서 새로운 역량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만약 자사가 이를 추진할 역량을 갖추었다고 확신할 수 없다면 제품 확장과 시장 가속화부터 시작해서 자사의 역량을 시험해보는 것이 더욱 합리적일 것입니다. 다음은 여섯 번째, 판매 최적화 경로입니다. 판매를 최적화한다는 것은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 판매 노력을 능률적으로 기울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판매 최적화는 고객 경험 경로와 마찬가지로 지속적이고 근본적으로 초점을 맞춰야 하므로 뒤에서 제가 다시 한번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고객 이탈 최소화 경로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고객 유지율을 높이는 것인데요. 최근 구독 경제가 부상하면서 고객 이탈률을 관리하고 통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졌습니다. 매달 새로 유치하는 고객 수보다 잃는 기존 고객 수가 많은 사업은 원활하게 돌아가지 않을 것입니다. 고객 이탈은 단일 원인에서 비롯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고객 이탈의 원인을 면밀하게 파악해야 하며 궁극적으로 고객 경험의 수준을 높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은 여덟 번째, 제휴 관계 경로입니다. 제휴관계는 제삼자 동맹, 채널 생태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휴관계는 기업 운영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외부인을 다뤄야 하며 잠재적 이익과 예상 수입, 고객 관계에 대한 통제권과 소유권에 대한 계산과 협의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휴관계가 필요한 이유는 기업이 모든 일을 단독으로 다룰 수 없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 성장 경로를 추진함에 있어서 제휴관계를 활용해 위험 정도를 크게 낮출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협조적 경쟁 경로입니다. 이 경로도 제휴관계와 마찬가지로 다른 기업과 손을 잡는 방식인데요. 제휴관계와의 차이점은 업계의 경쟁자와 협력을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특성상 협조적 경쟁 경로는 모든 경로 중 가장 위험성이 큰 경로이기도 합니다. 때문에 커다란 보상 잠재성을 따져보는 것이 필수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인습적 전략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는 현재 사고를 파괴하는 특유하고 비정통적인 방식의 전략을 말하는데요. 이 책에서는 주로 기업의 이익을 사회에 환원함으로써 성장 동력을 만드는 것들을 제시했습니다. 사실 이는 반직관적으로 들리기도 합니다. 보통 사회적 기업이나 기업의 사회 환원 활동들이라고 하면 기업의 이미지를 좋게 만드는 것 정도로 생각을 하곤 합니다. 하지만 이 책에서는 단순히 밖에서 좋아 보이는 방법이 아니라 실제로 조직을 성장시키는 방식을 사용해 좋은 일을 함으로써 진짜로 일을 더 잘할 수 있다고 주장합니다. 여기까지가 책에 소개된 열 가지 성장 경로인데요. 이 책의 저자는 성공 가능성을 결정하는 요인은 기업이 어떤 전략을 선택했는지보다 어떤 맥락에서 어떻게 전략을 결합하고 어떤 순서로 배치를 했는가에 달렸다고 하면서 전략 그 자체보다도 맥락, 결합, 순서, 그리고 타이밍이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강조했습니다. 저 또한 이 말에 완전하게 동의하며 이 책에서는 그에 따른 여러 성공 사례와 실패 사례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그중 저는 이 책의 개념을 아주 잘 구현하고 있는 전자상거래 업체인 아마존에 대한 사례를 하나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기에 따라 변동이 있긴 하지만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아마존은 세계에서 가장 기업 가치가 높은 기업입니다. 아마존은 신속하게 특정 성장 경로를 들락날락하고 적절한 순서로 성장 노력을 결합했습니다. 아마존의 창립자이자 씨이오인 제프 베조스는 한 증권회사의 부사장 자리를 내놓고 뉴욕에서 시애틀까지 자동차로 횡단여행을 하는 동안 사업을 구상했고 천구백구십사 년 온라인 서점인 아마존을 설립했습니다. 아마존이 첫 번째로 선택한 성장 경로는 고객 경험 경로로 물류기술, 방대한 재고 확보, 효율적인 배송 체계를 포함해 고객 경험을 향상시키는 데 적극적으로 투자했습니다. 아마존이 이에 그치지 않고 주문 시스템을 정비하고 강력한 추천 엔진을 사용하는 방식으로 책을 쉽게, 심지어 한 번 클릭해서 충동적으로 구매하는 경험을 제공했습니다. 또한 판매 최적화를 더욱 발전시켜서 회원제 구매와 배달 시스템인 아마존 프라임을 출시합니다. 이렇게 모든 판매 과정을 완비하면서 책 판매 산업을 혁신했습니다. 다음으로 추진한 경로는 고객 침투로 아마존은 먼저 여러 업체와 제휴관계를 맺어 온라인 서점이 온라인 백화점으로 성장할 발판을 마련합니다. 자사의 로고대로 고객에게 A부터 Z에 이르는 제품을 제공하겠다는 약속을 실현하기 시작한 것이죠. 또한 다른 성장 경로인 고객 제품 다각화를 동시에 추진합니다. 베조스는 시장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뿐만 아니라 실패해야 한다면 빨리 실패하기 위해 혁신을 추구한다는 마인드로 여러 시장에서 여러 신제품 등을 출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아마존은 아마존 웹 서비스라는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출시하기도 합니다. 아마존 웹 서비스는 아마존 이익 창출의 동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아마존은 여러 가지 성장 경로를 적절하게 결합하는 과정에서 제휴관계와 협조적 경쟁을 추진합니다. 덕분에 아마존은 일회성 구매를 선택한 고객에게 상향 판매를 하거나 교차 판매를 하는 고객층 침투 경로를 성공적으로 실행할 수 있었고, 회원제 구매인 아마존 프라임을 출시함으로써 고객 데이터를 수집해 고객 이탈 최소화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아마존의 성장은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아마존은 이천십사 년 인도에 오조 원 이상의 개발 투자를 시작하면서 사업을 세계 시장으로 확장하는 시장 가속화를 추진했습니다. 또한 여러 국가의 언어와 화폐로 거래가 가능한 고객 경험을 만들었고, 이천십칠 년에는 오프라인 식료품 마트인 홀푸드를 인수하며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판매가 가능한 체계를 구축했습니다. 이처럼 아마존은 이 책에서 소개된 대부분의 성장 경로를 적절한 시기에 제대로 결합해서 엄청난 성장을 했고 짧은 시간에 세계 최대의 기업이 되었습니다. 아마존이라고 해서 처음부터 대기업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즉 이런 성장 경로를 거치는 것이 대기업이어야만 하거나 자본 등이 많아야만 할 수 있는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가 바로 다음 영상에서 소개할 것이 자본이나 역량이 다소 부족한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 활용하기 좋은 전략입니다. 영상의 분량 조절을 위해 총 두 편으로 나누어서 소개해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